진짜 근데 매너도 좋으시고 잘 뛰어. 감사합니다. <laughs>
진기가 이거 들을라야.
저
오, 이 뭔데 이강훈이.
가온이 좁은 데서 하니까 잘해. 이때 윙 패스해야지. 오프사이드 아니야? 경이 나오지.
아, 찍기 어렵다 이거. 원래 이게 낮았나?
종합이 어 종합이 환경이 좋아.
야, 근데 저 키퍼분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야?
야, 너무 잘하시는데?
거의 테일이급이야.
아니 킥 빼고 그 아까 선방 봤어? 일 쿼터 때?
와, 지려 진짜.
와, 그 그거 씨. 그게 real fingertip이잖아.
야, 이것도 개지렸는데?
<laughs> 동기 월클 패스 하려다 참았다.
오,
아 좋다, 잘 봤다. 아, 근데 이거 종합에서 하면 지금 존나 힘들긴 할 것 같아. 그지?
그지.
어? 어우.
이게 좁아서 되는 건지 한번 종합에서 해봐야 될 것 같아.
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
근데 문제는 이렇게 컴팩트하게 막아도 뒷공간 막으면은 뒷공간은 뚫리면은
방법이 없지 사실. 그치. 맨시티 아스날 보냐?
봐야지 그럼.
아 재밌겠다. 씨. 나 북런던이랑
음.
북런던이랑 첼시 경기랑 뮌헨 경기 보게 세 경기.
첼시는 어디랑 하는 거 봐.
첼시 본머스. 근데 좋은 게 화수 화수 있어. 오! 화요일 북런던, 수요일 첼시.
화요일 북런던 술 첼시?
어. 딱 주중 경기 있는 좋아.
날 잘 잡았네. 그리고 주말에 뮌헨 보고.
어.
근데 나 삼 주 간다는 거 아니야?
이 주 이 주.
아, 이 주? 이 주에 경기 세 개?
응.
딱 좋아.
스타디움 투어도 하려고. 토트넘 가서 유니폼도 살려고.
내, 나는 내가 만약 경기를 보러 가는 구장이면 스타디움 투어를 안 할 것 같긴 해, 나는.
응. 아, 나, 나 토트넘 그 북런던이 아스날 홈이거든.
아, 그래?
그래서 토트넘은 그냥 그거 되게 잘 돼, 한국어로 돼 있잖아.
그러면은 가볼 만한 가치가 있어. 맞아.
한국어도 있더라.
스타디움 투어? 근데 솔직히 그 언어가 필요 없긴 해.
잘 모르겠어.
그냥 보면 되잖아, 사실.
아, 너 잔, 너 지금 인스타 그거 아니야?
어떤 거?
에미레이트스 사진?
아, 그 옛날에 스토리 올렸던 거?
어.
그치?
오.
에미레이츠 갔을 때 날씨가 또 좋았어가지고.
너 런던에만 있었지?
영국?
어.
런던이랑 브라이튼이랑.
브라이튼?
어. 원래 나도 토트넘 다음 경기가 다음 날 다음 날에 토 뭐냐 아스날이랑 뉴캐슬 경기 있었거든?
응. 응.
근데 숙소랑 한정거장이었어 거기가.
아스날 여기 있던데?
그치? 근데 한정거장이었는데 그날 내가 브라이튼 가가지고
브라이튼 스타디움 투어했어?
아야 그 도시를 보러 간 거지 그지?
그냥 아 도시로. 그래서 아 또 시간 나면은 스토크 경기도 보고 막 이럴라 했는데 시간이 없어. 경기가 없더라.
나도 그래가지고 못 본 거지 사실.
경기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.
그래서 타이트하게 막 국가 옮겨서 다니는 거 아니면. 승준아 네이스.
아, 승준이 좋아.
아 재밌겠다. 또 가고 싶다.
나 나중에 나 돈 모아서 나도 혼자 가려고.
이번에 승준이가 추석 때 갔다 왔잖아.
승준이 미국 갔다 온 거 아니야?
어. 근데 일주일이라도 갔다 오는 게 되게 진... 어? 뭐야 뭐 <laughs> 공이 온 거야 헤딩한 거야?
신기하게. 아, 이런 거 살아서 나오면 좋겠다.
오, 와, 씨.
오, 와, 잘하셔.
저걸, 저걸 막아.
네, 오, 뭐야?
오, 왼발 뭐야?
이제, 이제. 와, 진짜 터치 개 부드럽다.
뭐야, 뭐야, 저거.
아, 터치 어떻게 저렇게 하지?
필드에서 비, 비 온 다음에 비는 안 오고 바닥은 젖어 있을 때.
개발은 연령대가 혹시 어떻게?
거의 마흔이나 삼십 대 중반.
아,
야, 우리, 우리 좀 노력해야겠다.
요즘 연령대시다.
아.
쟤 너무 힘이 들어가 있어. <laughs>
근데 한 삼십 대 초중반이 제일 잘, 잘하는 것 같아. 나머지 중에서.
약간 경험 쌓이고 맞아. 선출도 젊은 선출보다 삼십 대 중반, 초중반.
때려야지 이거.
우와!
이십 대 초반이 진짜 아마추어에서 제일 못하는 것 같아.
어, 어제 영숙이랑 영호랑
어.
우리 경기 얘기했단 말이야.
응.
근데 자기들 골 넣는데 왜 안 올려줘요? <laughs> 나도 몰라 이러지. 근데 영식이가 일부러 압박을 많이 안 하고 우리가 풀어 나와도
잘라, 잘, 잘라.
압박을 진짜 잘 필요가 없다. 근데
그러니까 그런 소, 그런 소리를 뭐하러 하냐 이 말이지.
그냥 넘겼어. 어쩔 수 없이 그 얘기가 나오더라고. 나랑 창이 또 안 갔으니까.
저기 삼자.
지금 되게 못해 뭔가. 그지?
근데 이게 이게 똑같이 이게 쉽지 않아.
아 이런 거 근데 이게 이런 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. 킥이 나와버리면 다 백해야 되니까. 만들어 만들어!
사실
내가 짤게. 너 들어가야 되잖아. 아 먹혔다.
오, 끼워 막으시는 거야.
오. 형, 형기 저기 있네. 오른쪽 가봐. 어우 좋은데?
형규, 형규 봐, 형규 봐.
<laughs> 진짜 귀엽네. 경이 경이 봐 경이 봐.
됐어.
아 까비. 파울 맞아 파울 맞아. 신기 차겠는데? 어, 학교 해줘야겠다. 요즘
저 자리에서는 프리킥 많이 나온다잉.
그러게.
가까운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.
진긴 그냥 후려버리니까. 반대로 차겠는데 딱 봐도.
잘 차, 잘 막.
어? 아, 미안 미안. 못 들었어. 발음을 똑바로.
잘 차, 잘 막.
잘 차, 잘 막. 잘 찬 것 같지 않아, 솔직히.
헤헤!
아, 빼헤이. 길다. 동기!
창기는 재충이었어? 오늘?
창기? 그런 것 같던데?
너 지금, 아, 끝나면 가야지.
걔 근데 걔는 약간 창기 지금 축구에 대한 열정을 잃었어. 배드민턴이 더 좋대. <laughs> 맨날 배드민턴 치재. <laughs>
뭐라도 생겨서 다행이지. 진짜 왼발은 안 된다.
때려 때려 때려. 아,
진짜.
이거 이 대일 나왔으면 되게 이쁘게 나오는 건데. 사이, 아, 나이스다. 아, 오프사이드였어?
사, 아, 살짝 앞에.
아, 이걸로 보니까 잘 모르겠네. 좋았는데.
야, 진기야 교체!
너 진기랑 교체하는 거야?
나 혜성이야.
일로와, 형규, 일로와, 형규 같이 와! 동기 들어가는 거 체크!
아우, 나이스다.
오, 창성 좋다. 와.
아, 창석군. 다쳤나? 어우, 창석이 형.
혜성! 혜성!
혜성아!
혜성!
다 오프사이드야. <laughs> 네 명 다 오프사이드. 고생했다.
드리블 못 치겠다.
아까 왼발 왼발 터치 하나 지리는 거 있었어. 기억나?
어떤 거?
너 왼발 왼발 터치.
아, 그거? 그러니까 안으로 친 거 내가?
아.
아, 내가 이게 속도가 느리니까 더 치지를 못하겠네.
잘했어, 잘했어.
지 승렬이.
아, 골키퍼 근데 너무 잘하신다.
다 올리고 해자, 다 올리고! 강야, 좁혀야 돼, 좁혀.
오. 아우.
됐다.
어우. 강훈 수비군!
진규 올라야 돼!
동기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아, 패스 왜 저래. 야, 패스 제대로 해!
창석, 창석!
좋다.
오.
<laughs> 오!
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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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야, 씨. 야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죄송, 죄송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애는 착합니다. 볼을 못 차서 그렇지. 애는 착합니다.
안 다치게 해!
야, 안 다치게.
이거 브이에이아르이면 퇴장인데 이거. 어?
어, 넣었다 이거.
어우. 아 이게 고, 구장이 좁으니까 롱 저 슛이 많이 나와 각이. 만세골이 많이 나와.
한 번 더, 한 번 더. 형규 앞에 가, 형규 뒤, 뒤, 뒤로 가, 이 새끼야.
올려 올려 올려! 올려 올려!
어우,
어 좋다.
어우,
가슴에 쿠션이 없네. 가슴 운동 더 해야겠다. 이거 오프사이드 아니야?
어우, 불었어. 애매하게 붙으면 안 돼. 바짝바짝.
<clears throat>
진기, 진기 아니야. 뭐야 이거? 전환! 아, 아닙니다.
아 <laughs> 괜찮아요.
공진기 한 골 넣어라.
아 근데 저기서 오기 진짜 힘든데.
오, 잘했어, 잘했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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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오, 오, 뭐야?
오.
잔디 파울.
K리그 잔디네.
뭐야? 파울이야? 안 다치게. 빠른 거, 빠른 거.
동기야 완전한 미친놈. 내가 봤을 때 저분이 안 풀리면은 영희가 잘 안 풀려. 참
너 지금 차 지금 차신 분?
주축인 것 같아.
어.
뭔가 저기서 볼 전개가 많이 해.
저 사람이 플레이 메이커네.
어. 어? 그치?
그쵸.
다 얘기하잖아. 오, 뭐야. 살살해. 살살해, 살살해.
안 다치게.
이게 긁다가 하네. 어.
어우 추워.
지났어? 형규 무릎 괜찮아?
못 뛰시겠는데 그럼.
우리야 개뿔 아닌가? 세트피스! 수비! 동기야 잡아줘! 승진아 앞에 거 잡아. 승진이 앞에 거. 어우, 좋아.
오, 오, 좋았다.
아우.
아,
아우.
승주 사이드로, 사이드로.
아우.
아, 저기도 잘리면 안 돼.
아우.
아, 뭐해? <laughs> 우당탕, 우당탕 치시네.
고래!
<laughs> 아, 귀엽, 귀엽냐?
아니 뭐야 너.
어, 왜 이래 갑자기?
안에 커버해!
아,
아이씨.
얘들아 집중해야 돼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야, 뭐해? 아, 똥.
말, 말을 하네.
아니, 아니 세네 명이 갑자기 이상한 실수를.
집중해, 집중!
집중해야 돼, 집중해야 돼.
아니, 헤딩, 헤딩, 씨. 통수 맞아버려가지고 백스핀 걸리네.
패스가 좋았다 근데.
윙 어딨어, 왜? 쟤가 왜 저기 있어? 여기 누구야, 여기!
진기, 진기.
아니, 씨. 돌아, 돌아, 돌려.
어, 갑자기 또 불안하게 막 커터에 또 빡세게 빡세질 것 같지? 오삼 오삼 일 이. 너 한 골 넣었잖아. 아, 그럼 오삼. 아, 추워.
야.
어우, 좋아.
Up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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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었다.
뛰어줘야 돼, 같이 떠줘야 돼. 아, 승준군!
안 닿았어?
굴절되지 않았나?
경기 바짝! 오.
오우. <laughs> 진짜 기술슛이네. 에이드 얼마 안 남았다. 집중하자. 이야, 씨.
더 뒤야! 지석 더 뒤!
형규 사이드로 떠줘.
얘는 아니지!
진 게 아닌데.
진 게 아닌데. 레프리 버렸잖아. 빨리 와, 빨리!
천천히, 천천히.
어, 진짜. 창석 복귀, 창석 복귀! 그렇죠. 어쩔 수 없죠.
근데 지석이가 약간 피하는 신용이 있어서 진 걸 수도 있어. 부러운데 어쩔 수 없죠. 아, 좋다.
아, 나이스!
아, 저분 몸 진짜 좋으시던데. 승준이, 승준이가 안 밀려. 미국물 먹어서 그래. 미국물 먹어서. 새벽에 왔다던데 오늘.
에, 세트피스 집중!
얼마 안 남았다.
뒤 하나 들어간다, 징기! 나이스 퍼시!
어우,
클리어.
클리어. 좋다, 좋다. 동계 지켜, 지켜.
아이고, 힘들어.
안돼.
강훈아, 아래로 들어가야지, 안으로! 나이스 태클!
아우.